오, 몸으로 설명한다.
그거 생각했어.
프리덤!
노는가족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는가족티비의 탐탐.
팡팡.
아,
팡팡!
예.
콩콩이에요.
자, 오늘은 뭐라고 나올까?
뭐하고 놀지?
뭐하고 놀지? 뭐하고 놀까?
아!
아!
그거!
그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자, 오늘의 놀이는 뭔가요?
궁금하죠?
네.
오늘은 말하지 않고 설명할 거예요.
네.
한 명이 한 글자씩 몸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오, 몸으로 설명한다.
왜 말하지 않고 팡팡이부터 네, 시작을 한
어. 팡팡이부터. 그러면 네 글자예요? 오늘 할 놀이는 이렇게 네 글자예요?
네.
네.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네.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어떤 놀인지.
같이 맞춰봅시다.
네, 자.
시작. 한번 맞춰보세요.
미,
미쳤다는 건가요?
미,
어.
미니, 미니, 조그만한 거.
미니, 그다음
이게 네가 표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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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명확하네. 어느? 어, 더 명확하죠? 쳐!
오늘의 놀이는 바로 미니어처!
미니어쳐!
예! 그래요.
예!
퐁퐁이 콩콩이가 꼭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해서 오늘 이거를 구입을 해왔어요.
맞아요.
한번 같이 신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개봉을 해볼까요?
네.
언박싱이라고 하죠. 언박싱. 그게 뭐예요?
조그만한 접시랑 칼이랑 포크랑,
음, 진짜 미니어처구나. 이게 이렇게 보여줘야
네.
포크랑 숟가락이랑
이게 보이려나 모르겠다. 이게 야, 이렇게 진짜 작다.
미니어쳐, 미니어쳐 몰드예요.
와. 어.
천사 수지 점토랑
어.
그냥 천사 점토가 있는데 이게 느낌이 진짜 좋은데 이걸로도 액괴를 많이 만들어요.
음. 음. 아, 그래요? 몇 개?
네.
목공 본드.
이걸 뭘 붙여요?
이거.
아, 이 토핑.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도구 네 개가 들어있는데 이거를 그냥 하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가위가위보에서 한 개씩 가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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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사용할 도구를?
아. 네.
그러면 그거는 빌려주거나 이거 없이 그냥 자기만 딱 쓰는 거예요?
네. 이거는 나눠서 쓰고.
아, 점토는 나누고? 좋았어요, 좋았어.
어, 네.
자, 뛸게.
요거를 갖고
열어요.
그럼 자동으로 이게 되고.
아, 나.
네, 만들어
좋아요.
만들어볼까요?
봅시다.
자, 점토부터.
점토요. 점토를 나눠야지.
자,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수지 점토랑 천사 점토랑 다른가요?
검색 찬스 쓰겠습니다. 검색 찬스. 자, 저희 스마트폰 한번 줘보세요. 검색 찬스. 일단 한 개씩 만들어 볼 거고요. 다 만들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누가 다 잘 만들었다 라고 어, 댓글을 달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고요. 네, 그, <laughs> 네.
음, 이게요, 미니어쳐 할 때 많이 쓰는 건데 플라스틱 같이 단단하게 굳는데요.
네. 아, 수지 점토가.
네.
저 사 등분 다 했어요.
네.
자, 원하는 거 가져가는 거예요.
자, 하나씩 가져가죠. 어, 자. 어, 뭐, 난 다 작고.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죠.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지 점토하고 이게 그냥 점토인데 느낌이 조금 달라요. 달라.
그냥 점토가 아니라 천사 점토예요.
어, 어 이건 천사 점 천사 천사를 찾았어.
천사 점토. <laughs> 아.
아, 이건 아닌가? 천사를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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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바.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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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바.
어떻게 싸요?
와, 이거 탐탐이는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저는 모르겠는데.
저는 초코 컵케이크를 일단 만들게요.
나도 한번 봐야겠다. 키위가 있네. 저는 키위를 만들겠습니다. 오, 벌써 마르는 것 같아, 수지점토.
그럼 빨리 해야겠다.
이 두 사람은 말도 없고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네.
저 지금 진짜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진짜 꽤 잘 만들고 있어요.
꽤? 애 꽤?
저 색 잘 입힌 것 같아요.
다 잘했어요.
저도요. 저도요, 색이.
헉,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와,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와. 이야, 몇 개를 만든 거야 벌써? 어? 이건 뭐야? 똥이야?
아, 진짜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토핑을 자르고 있는데, 예, 새끼 손톱 나네요. 자, 탐탐이는 완성했어요. 대박 잘 만들었어. 기가 막히구만. 자, 일단 탐탐이 거. 자, 완성하신 분들은 앞으로 다, 와, 접시가 있으니까 팡팡이는 세 개나 만들었어.
저예요.
뭐 개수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아, 저 하나만 하나만 얹어 놓으세요.
아, 왜요? 전 접시가 있잖아요.
접신? 어, 제 거 건들지 마세요.
아!
자, 다 완성했으면 놔주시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
와!
보여드릴게요.
팡팡이의 맛있는 컵케이크예요.
와, 팡팡이는 세 개를 만들었어요.
혼자 세 개.
다음 옆에 거는 누구 거죠?
다음.
콩콩이 거예요.
네, 콩콩이 손.
콩콩이 잘 만들었어요.
네, 이건 무슨 케이크인가요? 무슨 컵?
딸기야.
딸기 컵케이크. 그 다음 그 옆에는
그다음.
저는요, 요즘에 초코 바나나에 빠졌어요. 그래갖고 초코하고 바나나를 하려고 했는데 바나나가 없어서 키위를 했답니다.
자, 옆에 키위, 키위 컵케이크. 아, 탐탐이 기가 막히죠? 아닌가? 잘 못 만들었나?
네.
자, 이렇게 오늘 미니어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진짜 너무 재밌습니다.
네. 자, 오늘도 미니어쳐 만들기 즐거웠나요?
네!
네.
재밌었어요.
네.
네, 즐거웠어요.
여러분도 주위를 관찰하고 상상하여 재밌는 일을 만들어 보세요.
네네네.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많이 많이 해보세요.
그래요. 노는 가족 티비.
티비! 노는 가족 티비.